안녕하세요. 오늘은 투바투 앨범깡 해보겠습니다. 으쌰. 일단은 크기 순대로 얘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좀 제가 갈수록 이거. <laughs> 응, 됐다. 됐다. 아, 너무 기대된다. 응, 응. 음. 어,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과연? 응? 태훈이? 너무 좋네. 아니, 이게 어떻게 딱 태훈이가 나. 이거 구성이 근데 진짜 너무 좋다. 구성이 이렇게 좋으면 어쩌지? 진짜로? 진짜. 아니, 구성이 너무 좋아. 아, 나 최애 나왔어요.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카드 체크. 어우, 화장실 아주 깔끔합니다. 포토북 한번 열어보자. 다 있다, 다 있다, 다 있다. 편지를 이번에도 썼을지? 두둔, 안 썼다. 두둔, 안 썼나? 이거 아니야, 이게 편지일 수도 있어. 아니다! 두둔. <laughs> 음, 편지 또 써줘. 이제 앨범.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아, 예, 아, 어차피 중벌 아니지? 아, 네. 네. 차에 삼에 이렇게 나온 스티커거든요. 오, 우와. 오, 오. 음. 일, 이, 삼, 사, 오. 이렇게 투바투 글씨가 써졌죠. 뚜루. <gasps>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너무 예쁜데요? 이건 약간 좀, 완전 그런 거.
대박 폴라로이드. 또 있다, 또 있다. 과연? <gasps> 휴닝이! 나오고 싶다 했던 거 또 나왔는데요? <laughs> 야, 휴닝이가 나왔어요. 너무 이쁘다. 아, 너무 이쁘다. 얘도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. 응, 포스터. 과연. 짠! 아, 너무 이쁘다. 진짜. 아니, 진짜 너무 이쁜데? 다 이쁜 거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. 얘도 이렇게 잘 보관해두겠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너네들은 잠깐만 여기 있으라. 오! 짠! 크게 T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. 이 화면 다 안 당겨요. 아, 이렇게 하면 되지. <laughs> 뜯어봅시다. 여긴 포카가 들어있으니까 여기로 뜯을게요. 여기로 뜯을게요. 오. 오. 얘도 이렇게 뜯을게요. 왠지 좀 투바투한테 미안해지는데. 아. 오. 오, 포토북이 완전 커요. <laughs> 응, 응. 아, 이게 포즈구나. 그래도 크다. <laughs> 여기 안에 카드, 어, 오, 오, 두 장이당. 얘는, 얘는 과연 뭘까요? 아, 아, 너무 예뻐. 포토북, 오, 범규, 오, 오. <laughs> 얘 학생증, 아, 아이디 카드. <laughs> 그 다음에 요게 진짜 포카 같거든요. 일단은 아이디 카드부터 봐볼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저 휴닝잡인가요? 어, 휴닝카이가 많이 나온다.
너무 이쁜데, 근데? 어. 수확물 놓지 못한 다섯 장을 얻었다. 빰! <laughs> 어, 그럼 저 이제 열두 장 생긴 거네요? 오히려 이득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, 아, 진짜 저, <laughs> 최, 최애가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? 아, 너무 좋네요. 그러면, 오늘의 수확물, 그 다음에 제일 큰 앨범, 여기에서 제삼 위가 나왔으므로. 그러면 모두 조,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일 인 되세요. 안녕.